U에 대하여 조건 Q의 진리집합을 large Q라고 잡은 거야. 지금 우리 노트에서 P로 되어 있지만 이거 다 바꿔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우리가 보통은 우리의 명제 형태가 P이면 Q이다라고 하는 두 개의 조건인데 앞에 있는 걸 가정, 뒤에 있는 걸 결론이라고 하잖아. 괜찮나? 그러면 모든 X에 대하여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렇게 쓸게. 모든 가정 P에 대하여 Q이다라는 건 결론 Q이다. 이렇게 쓸게. 괜찮아? 모든 가정 P에 대하여 결론 Q이다. 괜찮지 얘들아? 그러면 이게 참인 명제가 되려면 참인 명제가 되려면 진리집합, 가정의 진리집합 P가 결론의 진리집합 Q에 어떻게 돼야 되냐면 포함돼야 돼. 괜찮아? 얘들아 괜찮아? 자, 근데 이 문제에서는 그럼 이렇게 합시다. 항상 이 Q하고 이렇게 P가 포함 관계해야 되는데 여기 잘 보면은 이 문제에서는 가정 P 안에 있는 모든 X지? 그냥 모든 X에 대하여 조건이 아예 없잖아. 그치? 그렇다는 얘기는 이 문제에서는 P가 겨, 뭐라는 얘기야? P가 전체 집합 U다라는 얘기야. 모든 X에 대하여 전체 집합 U에 대해서 조건 Q인데 모든 X, 그럼 집합 U가 가정이란 얘기야. 그럼 이거이면 결국 Q도 뭐가 돼야 돼? 전체 집합 U여야. 즉, 이 경우에서는 P하고 Q가 전체 집합으로 어때야 돼? 같아야지 참이 되는 거고 같지 않으면 거짓이다. 이렇게 얘기하다라는 얘기야. 선생님은. 괜찮을까? 자, 두 번째는 어떤 X에 대하여 Q이다. 그러면 이걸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야. 어떤 가정 P에 대하여 결론 Q이다. 결론 Q이다.
이렇게 가정을 놓으면 이제 얘가 참인 명제가 되려면 참인 명제가 되려면 실질적으로 어떤 의미냐면 이렇게 생각을 하자는 얘기야. 자, 가정 P의 진리집합 중 하나의 원소라도 결론 Q에 포함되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위에 있는 건 가정 P에 있는 모든 원소가 결론 Q에 포함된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가정이 결론 Q에 포함 완벽하게 돼야 된다라는 거고요. 어떤 X에 대하여 Q이다 라고 하면은 가정이 있는데 가정 P라고 하는 A 진리 집합 중 하나라도 결론 Q에 포함되면 되는 거야. 이렇게 바꾸자고 말을. 그러면 이 진리집합 P하고 진리집합 Q, 가정의 진리집합 P와 결론의 진리집합 Q가 어떻게 포함되는, 이렇게 되어 있는 걸 얘기하는 거야. 선생님 이게 무슨 얘기예요? 그게 이거지. P집합의 요만큼이 결국 Q에 포함되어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결국 무슨 얘기냐면 P하고 Q가 적어도 하나의 교집합을 갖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이해갑니까? 가정의 P의 하나의 원소라도 Q의 원소여야 된다. 그래서 이게 참인 명제가 되려면 진리집합의 관계가 P와 Q는 지금처럼 교집합이 존재해야 되잖아. 그치? 교집합이 존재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공집합이 어떻다? 아니다 라고 표현하자는 얘기지 항상. 선생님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까 얘들아? 자, 그래서 자, 예제를 한번 볼게요. 자, 아까 얘기를 안 했는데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q이다 라고 했는데, 그치? 자, 참이 되려면 이 앞에 있는 가정과 결론이 뭐가 아니어야 돼? 공집합이 아니어야 되는 거거든? 그치? 그러면 우리 이렇게 따져보자. 만약에 P가 공집합이야. 앞에 있는 가정 이 P가 공집합이야. 공집합과 어떤 집합을 교집합하면 무조건 뭐 돼? 공집합 되지. 그러니까 P가 공집합이면 그래서 거짓이란 얘기고요. P가 공집합만 아니면, 얘가 공집합만 아니면 P하고 Q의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라 이게 성립이 되니까 얘가 참이다 라고 생각하면 된다라는 얘기야.
오케이? 혹은 이렇게 해도 되겠지. 뭐가 아니면 Q가 뭐가 아니면 공집합이면 거짓이고, 또 여기도 Q라고 하는 값이 모이면 공집합이 아니면 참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다라는 얘기야. 괜찮지? 그럼 이 문제에서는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그러면 이게 P라고 하는 진리집합은 모든 실수 중 모든 실수는 맞아. 모든 실수 x에서 이미 한 원소가 되는 거고요. 이게 결론 Q 맞아? 그치? 이게 결론 Q가, 조건이라는 Q가 이엑스제곱 플러스 오가 영보다 작다라는 거니까 Q라고 하는 진리집합이 뭔지를 확인해 봐야 되는 거야. 그치? 근데 지금 우리 문제에서 이엑스제곱 플러스 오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수는 존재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야. 왜냐면 이게 실수의 성질에서 x의 제곱, 이엑스의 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 맞나? 자, 그럼 이엑스제곱 플러스 오는 똑같이 양변에 오 더하면 오보다는 크거나 같은 수야. 그치? x에 어떠한 실수를 집어넣더라도 오보다 크거나 같은 수. 근데 이게 영보다 작을 수는 없기 때문에 이 문제에서 결론 Q의 진리집합은 공집합인 거고요. 지금처럼 뒤에 있는 결론 Q가 공집합이기 때문에 얘는 뭐라고 얘기해준다? 거짓이다 라고 얘기해준다 라는 거죠. 괜찮나? 또 밑에 있는 거 보니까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Q이다. 그럼 모든 실수는 이 결론 Q, 결론 Q라고 하는 집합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다. 요건데, 그러면 Q의 진리집합을 구해봐야 될 거고요. 자, 이 차 부등식이잖아. 그치? 이 차 부등식은 제일 먼저 뭐부터 해줘? 인수분해부터 하는 거야. 그쵸? 인수분해가 안 돼. 인수분해가 안 된다란다. 그럼 뭐 해줘야 될까? 판별식에다 넣어보는 거야, 얘들아. 자, 판별식 했더니 일 마이너스 팔이니까 영보다 작지? 자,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라는 얘기는 결국 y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라고 하는 이 이 차 함수가 x축과 만나지 않는다라는 얘기야. 자, 그렇다면 x축이 있고 아래로 볼록이 이 차 함수가 이렇게 x축하고 안 만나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렇다면 어떠한 x를 집어넣더라도 y값은 항상 어떻다? 영보다 크다. 아, 그래서 q는 x는 모든 실수가 된다.
그럼 이 Q가 전체 집합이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얘는 참이다 라고 할 수 있고요. 혹은 아까 위에서 실수의 성질처럼 x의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칠, 이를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칠로 나눌 수 있지, 얘들아. 이렇게 갖다 놓으면 얘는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전체의 제곱 더하기 사분의 칠이니까 이 값은 얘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은 수, 거기다 사분의 칠 더했기 때문에 얘는 사분의 칠보다 항상 크거나 같은 수지. 그러니까 당연히 영보다 크겠지, 그치? 이렇게 해서 x는 모든 실수다 라고 해줘도 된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모든 x에 대해서 결론이 모든 실수이기 때문에 얘는 참인 명제다 라고 할 수 있겠지. 맞아요? 예를 들자면 이렇게도 한번 해볼까 그럼? 자, 모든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라고 나왔어. X의 제곱이 영보다 크다이다 라고 했어. 오케이? 앞에 있는 가정에 어떤 기본적인 조건이 없다라는 거는 가정 P는 모든 실수 x라니까 전체 집합 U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우리는 결론 Q라는 x제곱은 영보다 크다의 진리집합을 먼저 알아봐야 되는데 x제곱이 영보다 크다. 그럼 내가 알 수 있는 건 뭐야? X는 영이 아닌 모든 실수가 되는 거야. 그치? 왜? X가 영이면 영이 영보다 크다는 안 되잖아. 그치? 그럼 이 Q는 전체 집합 U가 맞아 틀려? 아니지. 그래서 이때는 거짓이라고 해준다 라는 얘기야. 그럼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자, 예를 들어서 한 문제만 더 풀어보자. 자, 지금은 아까 푸는 문제랑 조금 다른데 그냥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이 성립한다가 아니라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인 모든 실수다 라는 거야. 밑에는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인 어떤 실수 x가 되는 거고요. 괜찮나? 모든 실수, 어떤 실수. 자, 이렇게 됐을 때 지금 뒤에 있는 둘 다 결론은, 결론 누구는? 어, Q는 절대값 x 플러스 a가 사보다 작다. 그럼 x 플러스 a는 사와 마이너스 사 사이. 그럼 x는 사 마이너스 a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a의 형태가 되겠지, 그치? 그럼 결론 Q의 진리집합은 그냥 그대로 X의 범위는 사 마이너스 a보단 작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a보단 크다가 될 거다라는 얘기죠. 그쵸? 그러면 일 번 형태에서 제가 참이려면 일 번 문제에서 모든 실수, 어 그러면 모든 실수 가정 P에 대하여, 가정 P에 있는 모든 실수에 대하여 결론 Q가 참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된다고? 앞에 있는 가정이 결론에 어떻게 돼야 돼? 포함돼야 된다 라고 생각해줘야 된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수직선상에서 어, 마이너스 일, 얘가 P 영 맞아요? 그럼 포함돼야 되기 때문에 Q 이렇게 들어가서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A 사 마이너스 A 이렇게 돼야 되겠지, 그치? 그림상. 그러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일보단 작다 이고 동시에 사 마이너스 A가 영보단 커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포함관계잖아 얘들아, 그치? 이렇게 집합의 포함관계에서 제일 중요한 건 경계값의 포함 여부에 대한 거 확인하라 그랬어. 자, P가 Q에 포함된다라는 의미는 P가 Q보다 작다. 맞아? 아니지. 작거나 같다야. 그러면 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A와 마이너스 일이 같아져도 포함이 가능한지를 확인해 봐야 된다고 반드시. 얘네들은 등호가 반드시 포함이다 라는 얘기지. 이거 동영상 보고도 등호가 왜 포함인지 모르면 가서 담당 선생님한테 물어봐. 알았지? 자, 두 번째. 어떤 실수 가정 P에 대하여 결론이 성립하려면 아까 뭐라고? 어떤 실수? 음, 그러면 가정 P와 결론 Q가 뭐가 아니어야 된다? 공집합이 아니어야 된다라는 거니까 똑같은 문제인데, 자, P를 이렇게 갖다 놓으면 Q하고 Q가 사 마이너스 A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야 여기가 교집합이 생기는 거지, 그치? 그럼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일보다 어때야 돼? 커야 되는 거고요. 그쵸? 확인해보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A와 마이너스 일이 같아지면 교집합이라는 게 존재해, 안 해? 안 하기 때문에 여기에는 등호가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 얘랑 다르게. 그럼 얘네들이 계속 움직이다가 쭉쭉쭉 나가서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a인데 여기가 이런 식으로 Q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a가 이렇게 나가버리면 안 되잖아. 그치? 교집합이 존재해야 된다고 한 거니까 적어도 하나의 교집합이 존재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a, Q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 여기에 교집합이 생겨야 되는 거지. 그치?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a, 영 이렇게 해서 얘는 등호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라는 거야. 그럼 이것도 확인해 봐야 돼. 잘 봐. 문제에서 여기 등호 들어갔다고 칩시다. 이 문제에서 여기에 등호 들어갔다고 칩시다. 그럼 요때는 등호 들어가야 될까 안 들어가야 될까? 안 돼. 아, 얘는 여기 마이너스 일이라고 생각해봐. Q에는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지만 P에 어차피 마이너스 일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지? 그 교집합 안 생겨? 만약에 얘네들이 둘 다 등호가 들어갔다면 여기에 등호 들어가도 되겠지. 그러니까 이러한 경계들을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야, 선생님 얘기는. 이해갑니까? 자, 예를 들어서 여기에 등호 들어갔다고 칩시다. 그럼 얘네들이 같아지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왜? 안에 있는 P가 Q를 포함해야 되는데 아니지, 그치? 그러니까 이때는 등호가 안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문제 하나를 풀더라도 얘를 만약에 바꿨을 때 경계값이 들어가는지 여부에 대한 것들을 항상 고민해 줘야 된다라는 얘기야, 이 문제 풀 때는. 오케이?